예, 여보세요?
사장님, 그 뭐야, 내가 육 년 동안 다분지만 심었걸랑요?
네.
근데 올해 사백 건밖에 못 땄어요.
아, 예.
다분지로.
네.
이거 뭐 나무만 왕성하지 뭐 고추가 없어가지고 내년에는 한번 그 다분지 말고 일반 그 저기 에이비에스 십구 그걸로 한번 심어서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그 다분지만큼은 따지요, 그것도.
<laughs> 예, 예. 네. 그 아버님, 저게 분지를 하시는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예, 예,
저게 고추는 원래 지가 달고 있을 수 있는 고추를 다 못 먹여 살려요, 애초에.
예.
다분지를 하는 이유가 더 많이 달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분지가 많아가지고
예, 분지가 많으면은 당연히 이제 개수가 많으니까.
개수가 많으니까. 예, 예.
근데 그 뭐 사분지든 삼분지든 이분지든
중간에 공백이 생겨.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이유는 지네들끼리 경합을 한단 말이에요.
예,
햇빛 경합을.
그렇죠.
그러면 중간에 아무리 사분지라고 한들 초반부터 다 벌려가지고 각각 독립적으로 클 수 있도록 벌려놓지 않는 이상은 아무 의미가 없고, 왜냐면은 그 유인 작업에 따라서 쫙쫙 벌려놓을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아, 예, 예,
근데 그 위로 올라간 분지들끼리 지들끼리 잎이 붙는 순간에 그 붙는 그 부분 쪽으로는 착과가 잘 안 돼요.
예, 네,
그게 이제 거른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 그래서 최상단에 햇빛을 받는 그 경합에서 이긴 그런 분지들만 꽃이 피기 시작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 가생이 말 많이 달리지.
예, 그래서 가운데 쪽은 사실 햇빛이 못 들어가니까 꽃이 예, 없기도 하고, 그리고 그거와 또 별개로 꽃이 또 떨어진단 말이에요.
없, 어, 없어. 예,
그 왜 떨어지냐면은 착과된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얘네가 먹여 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자연낙화를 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다분지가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 생각인 거예요.
글쎄, 그, 그, 그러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다분지를 안 하고도 얘가 갖고 있는 모든 특성을 다 뽑아낼 수 있다면 도저히 얘는 이제 더 이상 고추를 안 달아야 되겠다.
예,
그 정도까지 재배하시는 분이 사실 없어요. 뭐 아무리 비분을 막 밀어낸다라고 해도 이게 이의 배수로 커질 수가 없잖아요, 착과가.
예, 예, 예,
그 방아다리 이 분지라고 했을 경우에 방아다리에 고추 하나 달리고 그 바로 위에는 다시 또 갈라지니까 그때는 두 개 나오고 그 다음 단에서는 네 개 나오고 여덟 개, 열여섯 개, 뭐 삼십이 개 막 이렇게 나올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다분지가 왜 필요하냐는 거예요. 제 생각은 그래요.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거 가장 구한 많지, 뭐 고추가 있어야지.
예. 그 어차피 다 못 먹여 살려요. 근데 제가 하는 프로그램들이 관주를 통해서 관주 비료를 계속 집어넣고
그 오래 할 만큼 했거나 나도
그러면 더 많이 더 무지무지하게 많이 밀어줘야 되는 건데
더 줘야 됐는데,
예 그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뿌리가 나가요.
너무 많이 주면.
너무 아니 그러니까 비료를 한 번에 뭐 백 킬로도 좀 백 킬로가 고추로 다 바뀌면 한 번에 다 백 킬로 주고 줘 버리고 끝나는데 왜 이거를 굳이 나눠서 귀찮게 계속해서 줘야 되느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거는 버티질 못하기 때문에 이제 주는 거잖아요.
예. 그렇지, 그렇지.
사람이 일주일에 밥 한 밥 한 번 스무 끼씩 먹으면 그럼 밥 먹는 시간 줄어들고 일하는 사람은 좋잖아요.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근데 근데 하루에 세 끼를 먹어야 되는 이유가 그 위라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예. 그, 그때그때 필요한 영향을 주는 거지.
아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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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많이 먹이면 탈이 나니까.
나눠, 나눠서. 탈이 나니까 그렇지.
예. 근데 다분지로 해서 사분지로 해서 쭉쭉쭉쭉 올려 나간다.
예.
그러면은 비분 요구도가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예요.
아, 그래, 그거 못 당하겠더라고요.
예예. 그래서 그 기존에 하시던 분들 있잖아요. 관행으로 재배하시는 분들은 '다분지가 좋다.'라고 느낄 수는 있어요. 왜냐면 착과 착과량 자체가 예 착과량 자체가 많을 수 있으니까.
아, 처음에, 처음에 많이 따니까, 많이 따니까. 아, 처음에 세 번째까지 많이 따, 사실.
왜냐면 네 개에서 나 달리는 거니까. 그리고 초 초기에 네 개까지는 비분이 안 딸려요.
그렇지, 그렇지. 예.
왜냐면 기비도 들어가 있고 먹 먹는 애들도 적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 윗단부터는 부대끼기 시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야, 그런 것 같아. 이거 가만히 보니까.
예를 들어서 고추 두 개가 이 분지로 나왔고 그러면은 크게 크게 사 분지잖아요 말하자면.
음.
그 두 두 개를 키우면.
예. 그렇지.
근데 걔네 두 개만큼의 뿌리가 과연 다분지로 만들어진 뿌리가 하나 하나가 그 두 개 몫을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예. 그래. 예.
어렵죠 되게.
어렵지.
예.
이거 네 가닥을 출발시켰구나, 내가. 처음에.
예. 네 가닥을 출발시켰는데 비분을 올려주는 애는 한 가닥이잖아요.
그렇지.
한 몸에서 팔이 네 개가 나온 거잖아요.
네 개가 나온 거지, 팔이.
예. 그 그래서 저는 이게 '굳이 왜?'
그렇지.
그러니까 저는 그게 딱히 의미는 없다고 봐요.
아니, 그런 일, 이, 삼까지는 고추를 많이 달아요, 사실은.
네.
분지가 많으니까.
그렇죠.
근데 사, 오, 육, 칠, 여기 공백이 비어버려요.
예.
그래서 그 장마 전에 고추 다 따놓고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엊그제 한 번 땄다니까?
없어, 없,
저는 제가 전업으로 고추 농사를 짓는다라고 하면은 저는 희한하게 저희 육묘하면 저희는 삼분지가 좀 많이 나와요.
예.
그건 이제 저온으로 키우면은 분지수가 좀 많아지는 거거든요.
맞아. 그것도 문제가 있더라고. 또 이 분지가 있는 거하고 삼 분지 이게 나오는 거하고 또 다르더라고.
예. 예. 그게 이제 가운데에 적심을 하지 않더라도 예예.
해보니까. 예, 그러니까.
그 삼 분지까지는 대 대체적으로 나오긴 해요.
그것만 나오면 되는데.
예. 어쨌든 간에 뭐 이 분지도 있으니깐 저희는 다분지라고 얘기는 못 하는 거고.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저는 제가 전업으로 농사를 짓는다라고 하면 곁순 다 떼고 방아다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것까지는 꽃을 다 따낼 거예요.
아, 나는 다분지를 안 하게 되면은 곁순을 다 한번 키워보려고 그랬는데.
그 그러니까 그게 어 그 어 곁순을 한 개나 두 개 남기면은 그게 다분지랑 비슷 비슷하다라고 느끼시면 돼요.
똑같지. 맞아.
근데 저는 원래 곁순을 다 떼고 재배하는 방식을 저는 더 선호하거든요.
맞아. 아, 왜냐면 터널을 하는 입장에서는 우리가 칠월 십 일경에, 칠월 십 일에 심잖아요.
왜 예 쉽지 않겠지만 예. 예예.
그러면 장마 전에 좀 따잖아.
네.
곁순에서도 나오고 그러니까.
예예.
장마 지고 나면 뭐 혹시 탄저병도 있을 테고 뭐 하여튼 장마 전에 왕창 따야 되기 때문에 기- 저 거름을 많이 하더라도 비분을 많이 하더라도 곁순을 좀 살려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거 보는 거지.
그게 아버님 생각이 음 뭐 맞고 제 생각이 틀리고 이런 것도 아니고 제 생각이 맞고 아버님이 틀린 것도 아니고 고추 바라보는 관점이 다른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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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저 고추가 꽃을 하나 피우기 위해서 에너지를 되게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초창기에는 체력을 막 길러 가지고 뿌리를 어마어마하게 쏟아내야 되는 게 맞다라고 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려면은 윗단에 달린 그 꽃들을 꽃이 달리자마자 따내고, 따내고, 따내고 해서 한 사 단, 오 단부터 착과될 수 있게 그렇게 관리하면 일, 이, 삼, 사 단에 달렸던 꽃을 키우는 대신에
예, 예, 의외로,
위에 위에도 키우고 그 에너지만큼은 뿌리로 가고 고추대로 가고 잎으로 가고 하거든요.
예,
그러면 그게 더 유리한 거예요. 왜냐하면 초기 투자니까.
그렇죠.
근데 초기부터 곁순도 다 달고 방아다리 고추도 안 따고 요렇게 간다라고 보면은 에너지 소모를 감당을 못할 거예요.
예,
그래서 후기에 오히려 더 손해가 좀 나는데 물론 아버님처럼 이제 장마 전에 뭐 "쪼끔 수확을 더 먼저 하셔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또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하는 거지. 그거 뭐야, 저, 이거, 저, 시우, 저, 뭐야, 저, 터널을 하는 거지.
네. 음.
일찍부터 따, 따보려고. <laughs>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예. 그러면 그 내년에 그 종자가 어떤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자르니까 또 따기 싫더라고. 좀 대과로서 하기에는.
음. 내년에 판매될 수 있는 품종 중에서요?
예.
에스 공삼이요.
아, 에이비에스 십구 말고?
에이비에스 십구는 너무 많이 달려요. 방금도 제가 에이비에스 십구를 추천드리려고 했었는데
아, 그러면 잘지.
많이 달리면 자라요. 지금 아버님이 다분지가 아니고 관행 모종 갖다 했으면은 그 품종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 그래. 맞아. 난 이거 올복합 했걸랑.
예, 올복합이 작다는 그
아니, 아, 올복하면 안 자는데 위에는 잘지.
아니 그러니까 올복합이 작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는 품종은 아니에요. 좋은 품종이 맞아요, 올복합이.
어, 맞아요. 그래요. 예, 맞아요.
근데 뭐냐 올복합에서 겨순을 다 달고 아버님처럼 만약에 그 다분지로 들어갔다.
예, 예.
그러면 옆집에서 관행으로 심은 올복합보다는 작을 수가 있어요.
어, 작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같은 품종임에도 얘들이 뭐냐 나눠 먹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아빠 월급이 백만 원인데 자식이 하나면 어 걔는 풍족하게 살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아빠 월급이 백만 원인데 자식이 다섯이야. 그러면은 걔들은 <laughs> 아 백 백 백만 원 좀 너무했구나.
그래, 그래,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laughs> 네.
그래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 이게.
예. 그런 건데 그런 거니까 제가 에이비에스 십구 같은 품종을 진짜로 좋아하는 건 뭐냐면은 애가 다섯이든 오십 명이든 간에 내가 돈만 많으면 한 집에 애 하나인데 월급이 백만 원인 사람이랑 오천만 원 있으면 오십 명을 다 키울 수 있잖아요, 풍족하게.
예. 그렇지. 그럼, 그렇지.
근데 이 농사에서의 그 월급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비분이잖아요.
예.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점적이 필수고 점적을 통해서 관주용 비료를 계속 집어넣고 또 뿌리가 못 버틸 것 같으면 그냥 대출 받아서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지.
예, 그 대출이라고 하는 거라고는 저 발근제 같은 거 집어넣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조금 더 버틸 수 있고 그렇게 하다가 얘네들 얘네가 뭐 두 달, 세 달 정도 컸다.
예,
지금 시기면은 오월 달에 심었다라고 했- 하면 지금 삼 개월 큰 거잖아요, 뿌리가.
예, 예.
그러면은 이제 들어가는 비료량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사실 저한테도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데 지금 물 엄청 줘야 되고 비료 엄청 줘야 돼요.
지금 시기에, 예,
그 예, 지금 상, 상절에서
예, 많이 달렸지, 달리기는.
예, 상절에 많이 달렸고 그 상절에 달린 고추들이 대부분 다 고가가 많이 나와요.
많더라고.
손을 주먹을 쥐었다가 손을 폈을 때 이 뭐냐 다 쫙 손을 피지 않은 상태의 그런 형태.
그렇지, 그렇지. 예,
음, 물하고 비료만 충분하다라고 하면 얘네도 쫙 펴진 상태로 이제 익기 시작할 텐데 다 큰 다음에 비분이 모자라니까 이 허리가 구부러진 상태로 이제 아 이제 끝났나 보다 하고서 이제 그때부터 익기 시작하고 한계가 명확해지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 고추는 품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뭔가를 덜 먹었으니까.
그래요. 그래요.
끝물 고추들이 평가를 제대로 못 받는 이유는 제 생각에는 그만큼 애, 뭐냐 밥을 덜 먹었기 때문이에요.
예.
그렇지.
<laughs>
그 지인들 무지하게 그 고춧가루 맞춰놨다가 오늘 농산물 가서 한 차씩 구웠다니까. 홍고추 사왔다니까. 모자라가지고.
예. 그래서 두물고추, 세물고추를 다 좋아하는 이유가
아, 씨. 어,
요런 원리를 관행하시는 분들은 잘 납득을 안 해 주시잖아요. "고추 추비 한두 번만 주면 되는 거지."
그렇지.
뭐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렇지. 예,
그리고 그냥 "고추 놔두면 익어. 크기는 작 크기는 당연히 작아지는 거야."라고 얘기하는데 안 그래요.
맞아. 어.
지금 달린 지금 달린 고추도 물 이빠이 집어넣은 밭들은 고추 막 커요.
안 그래요. 맞아. 커.
두물 세물 그거랑 견줘요. 사실 뭐 일 센티, 이 센티 정도 작아질 수는 있으나 워낙 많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심지어 그것도 품질 되게 좋아요.
예,
그러니깐 그 관리를 잘하시는 분들은 아무리 가격이 싸도 손해가 크게 안 나는 이유가 후물고추를 갖다가 고춧가루를 빻은들
예, 음, 음,
맛이라든지 이런 게 더 좋기도 하고 품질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거를 또 판매를 할 수 있어요.
음, 예, 맞아.
네. 그러니까 고춧가루 끝물 고추까지 전량 다 판매가 가능하고 그게 고춧가루로 판매가 가능하다면 고추 가격이 시세가 아무리 싸다고 한들 손해가 날 수 있는 구조는 아니에요.
예, 음. 손해는 안 나.
예 아니요. 나는 경우가 있죠. 뭐 어떤 경우냐.
예.
두물고추, 세물고추만 파는 경우에는 손해가 날 수가 있죠.
아, 아, 그렇지, 그렇지. 한계가 있지, 따는 게.
예. 두물고추, 세물고추 좋은 고추만 다들 선호하니까 늦물고추들이 제값을 못 받으니까 그럼 손해가 나죠, 농가가.
달라고 그래, 달라고 그러면. 그렇죠.
그러니까 '농사 지어봤자 소용없다.'
그렇지.
라는 분들이 태반이고 실제로도 저도 계산기를 두들겨 보니깐 두물고추, 세물고추만 판매하는 걸로 계산기를 때리면은 답이 안 나와요.
예. 안 돼, 안 돼. 답이 안 나오고 말 거지.
예. 뭐 최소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 선 돼야 어떻게 좀 건질까.
맞아. 내가 지금 오백 그램에 만 팔천 원씩 맞춰놨는데, 두물, 세물 달라는 사람 물론 있지. 근데 난 자신 없다. 추석 세고 가져가라.
네. 네.
이것도 후달려가지고 우리 집에서 못 따가지고 사왔다니까, 홍고추를.
네. 그러니깐 저기 뭐냐 흐물고추를 지금 아버님이 아직 하시고 계시니까 고추가 병 걸려서 다 죽지 않았다면 네.
차, 어, 예, 예. 짱짱하지.
지금 물을 막 밀어 넣으세요.
아, 물,
물도 많이 넣고 비료도 당연히 많이 넣고.
비료, 비료, 비료도 주고.
예예. 그렇게 하게 되면은 지금 꽃이 좀 펴요.
아, 꽃 무진장 피고 달리긴 많이 달렸는데 과연 이게 익을라나 걱정되지.
네. 아 예. 아 그쵸. 제 얘기가 지금 드리고 싶은 게 이런 거예요. "지금 꽃이 피는 건 어쩔 수 없다." 이거예요.
그렇지. 달린 거는 익을 것 같아.
예. 지금 현재 달려있는 그거를 정상과로 키우기 위해서 물도 주고 비료도 주는 거지
예, 그렇지.
지금 고추 끝에 이제 달려있는 피기 시작하는 그 꽃들 생육 저온으로 들어서니까 꽃이 또 바글바글하게 핀단 말이에요.
예. 그건 의미가 없어.
예, 그건 의미가 없는 거를 앎에도 불구하고 그냥 비료를 밀어 넣는 거예요.
딸린 거 키우려고.
달린 거를 키우기 위해서. 그래서 위에 순을 지르는 것도 맞긴 한데 지른다고 한들 생육 저온이고 꽃이 튀어나올 수 있는 곳들이 얼마나 많아요.
예.
잎하고 줄기하고 갈라진 곳들은 다 생장점인데 그러면 위에서 자른들 어디든 튀어나오기는 해요.
그래요. 그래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이건 내가 포기한다.
예.
대신에 여기 달린 것까지는 다 크게 정상가로 만들겠다.
예.
해서 물하고 비료하고 막 집어넣어야 되는데 또 어떤 분들은 단수를 시키면은 확실히 얘네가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음. 그렇죠.
스트레스 받으면 빨리 익어요.
근데 고추가 잘지.
잘죠. 크질 않은 상태로, 예, 크지 않은 상태로 익는 거니까.
살이 안 찌지. 예. 그렇지.
지금 만약에 최고 빨리 고추를 붉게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
그렇지.
고추대 뽑아 놓으면 금방 붉어져요.
아니, 뭘 그래. 그 고추 붉게는 약이 있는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요. 지금 만약에 고추가 달린 게 안, 안 익는다.
그렇지.
아니, 그래서 뭐 물을 끊고 뭐하고 할 거 없이 고추대 뽑아 놓으면은 그 달린 거 다 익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게 과연 제대로 된 값을 받을 수 있고 제대로 된 상품이 나오냐는 거죠.
안, 안 되지.
네. 그러니까 지금은 윗단에서 고추가 많이 달리든 안 달리든 간에 지금 중간 쪽에 달려놓 있는 애들 있잖아요.
근데 그, 예, 막 밀어내야 돼. 예,
지금 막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애들, 걔네들, 걔네들 밀어내면은 십오 센티미터 이상 무조건 나오니까 걔네들을 나중에 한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로 그냥 키워가지고선 뭐 제가 못 받는 고추로 팔, 팔 바에는 비료가 아까워는 하다못해 물이라도, 예, 넣으라는 거죠, 저는.
예, 예. 그렇지,
대신에 숙기는 좀 지연되겠죠. 왜냐면 스트레스를 덜 받을 테니까 당연히.
그렇지.
예.
그러고 작년에 티비를 많이 했는데.